아, 안녕하세요. 바이크투제 공부아빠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그 튜블러 타이어에 그 튜블러 타이어를 튜블러 본드를 이용을 해서 장착하는 방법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이번에 슈발베사에서 그 튜블러 세멘트, 튜블러 본드가 이렇게 어, 좀 대용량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좀 보니까 튜블러 본드들이 좀 바르기가 힘든데 자체적으로 이제 붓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보시는 것과 같이 상당히 엉키지 않도록 좀 부드러워요. 그리고 독성, 그러니까 냄새도 좀 강하지 않고 굉장히 좀 장점이 많게 좀 용량도 커서 뭐 업소에서나 뭐 자주 쓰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편리하게 이렇게 이제 튜블러 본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튜블러 타이어를 장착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자, 여기 이제 보시면 어, 슈발베사에서 나온 그 상급의 상급의 튜블러 타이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슈발베사에서 나온 뭐 그 에이치티 같은 울티레모 에이치티 같은 그 타이어들은 안쪽 면의 이 부분들이 접착력이 상당히 좋아요. 그러니까 타, 튜브가 잘 먹어요. 그래서 그 튜브 그 아, 본드가 잘 먹어요. 그래서 본드를 아주 많이 바를 필요는 없는데 적당한 양으로 바르는데, 순서는 일단 일단 자, 본드를 전체적으로 발라주시는데 먼저 타이어의 안쪽 면에 바르는데요. 근데 이제 나중에 뒤처리를 깔끔하게 하고 싶으면 에, 안, 사실 여기에서 너무 옆면까지를 나가지 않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너무 이쪽까지 칠해버리면 나중에 옆으로 튀어나와서 이 튜브 부분이 굉장히 보기가 싫어지거든요. 닦아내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가운데 쪽을 중심으로 해서 발라주시는데, 이게 어, 제가 여러 가지 본드를 써봤지만 어, 이 본드가 상당히 지금 보시는 것처럼 편, 편하게 잘, 잘 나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쑥쑥 하고 여기 지금 밖에서 나와서 하는 게 일부러 하는 게 실내에서 하면은 이게 냄새가 남의 본드다 보니까 냄새가 독한데 지금 뭐 바뀌긴 하지만 제가 느끼기에도 그다지 왠지 동영상으로 하는 거라 그걸 냄새가 맡는 걸 보여줄 수는 없지만 제가 지금 느끼기에는 본드 느낌이 별로 없이 어, 좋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가운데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너무 뭉치지 않게 쭉 한번 도포를 저는 이렇게 실습으로 보여주는 거라 빨리 나가고 있지만 직접 작업하실 때는 좀 더 꼼꼼하게 해서 어, 한쪽에 너무 뭉치지 않도록 이게 붙어 있으니까 잘 가면서 본드 칠을 해주십시오. 어, 굉장히 편리하네요. 예전에 썼던 본드에 비해서는 확실히 이게 속도가 빨리 나네요. 그리고 이 밸브 주변도 이렇게 돌아가면서 본드 칠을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는 타이어에 먼저 본드 칠을 하고는 얘를 한 시간 정도, 한 시간 정도 말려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림 쪽에 작업을 하고, 어, 림 쪽에도 본드 칠을 할 건데 그 전에 이 상태에서 한 시간 정도를 어, 그냥 서늘하게 놔두십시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아까 그 본드 칠을 해놨던 그 저 튜블러 타이어 한 시간 정도가 지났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까 사용했던 동일한 본드를 이용해서 아, 림에 튜블러 림이죠. 이렇게 sidewall이 없는 튜블러 림에다가 본드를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본드를 자, 이게 이미 한번 좀 사용을 했던 아, 본드 칠을 해놓은 상태고요. 한 시간 전에 타이어에다가 먼저 본드 칠을 하고, 그 다음에 한 시간 지나서 림에다가 본드 칠을 하고, 이 림도 약 오 분 정도는 살짝 에, 놔두고요. 그 사이에 뭘 설명을 드릴 거냐면, 지금 이 튜블러 타이어의 코어 부분을 연장하는 걸 보여드릴 텐데, 보시다시피 이 지금 림이 그 림의 폭이 굉장히 하이 림이죠. 그 높죠. 이 high profile 림이라서 이 튜브 밸브가 짧은 길이라서 이걸 끼면 공기를 넣기가 굉장히 힘들겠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지금 슈발베에서 나온 튜브 연장이에요. 아, 튜브 그 밸브의 연장이죠. 밸브 연장과 거기 같이 들어있는 그 공구입니다. 조그만한 플라스틱으로 된. 그래서 요게 이제 옆, 보시면 튜블러 타이어에 모두가 그렇게 돼 있는 건 아니에요. 이 코어를 뺄 수 있는 형태가 있고 일체형이 있는데, 잘 보시면 옆면에 이렇게 옆면에 돌릴 수 있도록 한쪽이 좀 납작하게 돼 있는 녀석, 그 다음에 여기 선이 일체가 아니라 분리가 될 수 있는 녀석들은 코어를 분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요, 요 안쪽에 있는 부분을 생김새가 그렇게 코어 부분이랑 비슷하게 생겼죠. 그렇게 거신 다음에 돌려서 코어를 먼저 분리를 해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하얀색으로 또 이제 기밀성이 좋도록 돼 있고요. 어, 가능하다면 여기에다가 약간 그 뭔가 이제 윤활, 윤활이나 그 좀 더 기밀성이 좋도록 어, 뭐 구리스 같은 것들을 살짝 발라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연장을 끼우고요. 끼울 때는 요 공구를 이용해서 이 옆쪽으로 돌려줍니다. 그래서 이게 얘가 돌아가면 이쪽에 그 기밀성이 이제 찢어질 수가 있으니까 이 본체를 잘 잡고 밸브를 그 다음에 돌려주세요.
자, 그 다음에 코어를 다시 이 위에다가 끼워주면 이제 연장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다시 이 안쪽 부분으로 해서 잡고 이렇게 해주면 이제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그래서 여기다가 어댑터를 끼우고 바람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네, 잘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먼저 준비를 해주시고, 자, 이쪽부터 공기 밸브 쪽부터 집어넣는데, 자, 이게 처음 해보시면 약간 좀 힘들 수가 있는데, 일단은 여기서부터 쭉쭉 좀 잡아당기면서 나가줘야 돼요. 한쪽을 배로 잡고, 다음에 본드가 본드에 따라 다른데, 어, 어떤 본드들은 손에 굉장히 많이 묻기 때문에 어, 이 작업을 하실 때 그 장갑을, 비닐 장갑 같은 거, 작업용 장갑을 사용해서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녀석은 손에 이렇게 많이 묻진 않네요. 마지막에는 힘을 좀 써야겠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넘겨놓고 위치를 잡아줘야 되는데요. 얘가 접착성이 강하니까 재빨리 하지 않으면 이게 움직이기가 힘들어져요. 그래서 가운데 선을 맞춰서 울룩불룩해지지 않도록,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위치를 잘 잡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특별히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선이 선이 균일하게 가도록 양쪽을 다 확인을 하시고, 자, 네, 이제 마지막으로 공기를 주입하는데, 네, 공기를 어느 정도 주입하고 지금 균형이 잘 맞았는지를 확인을 하시고요. 여기서 문제가 있으면 다시 어, 위치가 좀 똑바로 되도록 잡아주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충분히 최대 공기압까지 확인을 하셔서 고압의 펌프를 이용해서 넣어 놓은 채로, 그래야 이제 얘가 접착이 잘 되겠죠. 그래서 하루 정도 충분히 접착이 되도록 놔둔 다음에 반드시 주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 힘든 부분이긴 하지만, 일반 타, 클런처 타이어를 장착하는 거에 비해서는 좀 힘들긴 하지만 몇 번 정도 연습을 해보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직접 튜블러 타이어도 갈 수 있도록 한번 연습을 해보시기 바라고요. 항상 즐겁고 안전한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